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야.
F1 go입니다.
쓱쓱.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dropper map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아!
시작.
<laughs> 자, 이 dropper는 좀 쉬워요.
아, 어려운데, 오.
근데 그거 막 이렇게 한 칸씩 한 칸씩 내려가는 거 그거 버그니까.
깼는데. 깼어요.
있어요.
아니, 이거 너무 쉬운데.
상자 안에 버튼이 있다. 떨어져요.
너무 쉬운데. 너무 쉬운데.
하지 마세요.
밀어주는 건데요?
먼저 하세요.
자,
안, 김우기. 저한테 버튼 있어. 저 죽이면 안 돼요.
네, 이거, 합동게임, 합동게임.
안, 김우기.
죽이면 안 된다고요?
네.
네.
합동게임, 합동.
아니, 누가 나랑
아, 뭐야. 아니, 처음으로 돌아왔는데?
네? 아니, 버튼 있잖아요, 제가.
잠시만요, 여기 있어요.
밀어주기.
여기 버튼. 이걸로.
여기 있다, 여기.
나 무시하고 갔어?
뭐야, 이거 진짜, 진짜 어려워! 물 한 칸밖에 없어요, 이거.
네.
나나나나.
나나나나.
잠시만요, 왜 일로 세이브 포인트가.
이거 깨버렸다.
나나나나. 아.
나이스.
아니, 여기 버튼 쪽으로 가면 되잖아요.
왜 나 날개댕이냐?
깼어요?
네, 그거 다시 우리 죽을까요?
아니요, 잠시만요.
아, 날기. 일단, 날기.
그냥 날개 쓰죠?
TP 해버렸어요. 제가 모르고 TP 했네요.
네, TP요?
팅.
워커킹한테 TP. F1 go, 워커 F, 워커 F, 워커 F.
어떻게 했어요, 그거?
여기 있던데요? 여기 프렌즈. 아, 김우띠. 아, 김우띠. 아.
시작해요, 이제.
자,
버튼 눌러요.
여기 스폰 포인트 된 거예요?
잠시만요.
아니요?
안 됐어요. 빨리 해주세요.
드론님 스폰 포인트 일로 해주세요.
네. 이쪽에 해드릴게요.
Teleport spawn point.
아! 저기요! 안 돼! 안 돼!
없겠어요?
lag 걸리죠?
저 죽었잖아요. <laughs> 아! 일어나, 깰 수도 있겠는데.
개웃겨. 그냥 우리 내려가.
깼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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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뭐야, 뭐야, 뭐야!
깼다! 깼다!
뭐야, 이거 뭐야!
깼다! 아, 깼다, 나! 아니, 나 이렇게 했는데 깼다.
뭐야.
이거 완전 어렵다. 나 깼다, 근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제가 이제 깼는데요, 근데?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니, 진짜 스폰 포인트 이거 뭐냐고!
아니, 근데 저 이렇게 하면 냈겠어요.
아, 스폰 포인트 오타난다고.
됐죠? 됐죠?
아.
어디야?
<laughs> 내가 해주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
아.
모르고 나가버렸죠.
잠시만요. 전화가 왔네요.
<laughs>
그냥 무시해요, 무시.
아, 드론이 떴어요.
안, 무시.
뭐야, 여긴 어디야? 아, 렉 걸려, 렉 걸려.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워커킹님.
네?
하늘에 왜 떠 있어요?
렉이 걸려서.
안, 에이스 판!
잠깐.
아.
여긴 어디죠? 깼어요, 저 깼어요.
깼다!
오! 워커킹?
아.
아유.
저 상자가 안 열려요.
네?
아.
죽었을 거예요.
렉이었네? 이게 얼마나 쉬운데 왜 못 깨, 이걸?
아!
저 깼는데요?
잠시만요. 저 도로?
아! 도로?
저기요?
네?
아!
저기요?
깼다!
저기요?
아!
왜 이렇게 늦었어요?
안녕히 계세요.
잠시만요.
제가 벌써 버튼 챙겼어요.
아, 가자. 설마 날아지나? 안 돼. 내려가, 임마. 내려가. 내려가라 말이야.
아, 때리지 말라고요! 아, 저 죽는,
버튼.
저 안 해요.
아.
이면 안 해요. 나갈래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아, 나가지 마세요.
아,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아니, F1님 때문에.
아, 잘못했어.
저 깼어요.
저기요, 저희 깬 지가 언젠데 이제 깼어요? 벌써 깼죠?
자, 버튼 어디에 설치하면 돼요?
여기 문, 여기 문.
철문 같은데, 여기.
여기 옆에, 여기, 여기, 여기 옆에.
이거 누르면.
오.
점프맵!
네, 점프맵이에요?
오? 오. 아.
스폰 포인트 했죠? 아.
아니요.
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아,
아, 진짜! 아, 진짜. 아, 이거 PVP 하지 마죠?
아. PVP 안 하는데?
니가 있잖아.
아, 왜 때리, 아, 때렸잖아요!
저 안 때렸어요. 안 때렸는데.
아, 진짜!
저 안 때렸어요.
이런, 아, 빡치지 마세요.
아, 뭐. 아이, 진짜 죽어라. 아!
안 돼! 바로 코앞에서 죽었네.
자, 누가 쳤는지 자백 안 하면 진짜 빼버립니다.
극한?
아, 너 나한테 쳐가지고 내가 복수를 좀 해야겠어.
아. 진짜. 아! 안,
어? 톡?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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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왜 그쪽으로 가냐고.
저기요. <laughs> 아, 아르트.
아, 오, 잠깐만!
저 잘했죠, 저 잘했죠, 저 잘했죠.
진짜 잘했다!
제가 밀어준 거예요.
여기 또 있는데요, dropper가.
그래요. 잠시만요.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잠시만요.
프렌즈에서 워커킹.
아!
됐다.
여기는 그냥 뭐 할 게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여기서 스폰 포인트 해줄게요.
들어.
아니에요, 여기 할 거 없어요. 그냥 재미 dropper예요. 그래, 그리고 철문 한번.
아.
아, 전 나가버렸어요.
자, 그리고, dropper 있다.
어디요?
여기요.
누가 계속.
아, one shot! 아, 나 왜 여기야? 아, 빨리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열어놨어요, 문.
그래요?
네.
가요.
클릭.
F1 go 됐어. 저 드로퍼 갑니다.
저희 진짜 때리면 완전 저질.
자, 스폰 포인트 하세요.
네, 스폰 포인트 하세요.
잠시만요.
해주세요.
잠시만요. 제가 지금 가고 있어요.
자, 합니다. 빨리 하세요, 빨리!
스폰 포인트 저쪽인데.
TP 하세요.